안녕하세요. 랭기지플러스 어학원의 입에서 톡톡 나오는 베트남어, 톡톡 베트남어 강사 이지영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사범대학을 졸업했고 베트남에서도 호치민 국립사범대학에서 학부과정과 교직과정을 이수하였습니다. 저는 베트남어를 잘하는 것에만 목표를 두지 않고 잘 가르치는 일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을 해온 강사라고 여러분께 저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저의 강의의 특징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저는 차분하게, 편안하게, 친한 언니처럼 강의합니다. 하지만 저의 강의의 목표는 첫째도 실전에서 통하는 말하기, 둘째도 실전에서 통하는 말하기입니다. 그 말하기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8년간의 현지 거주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가 수업에서는 책 속의 문장들을 배우지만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은 이렇게 사용해요 라는 내용을 제가 같이 강의하고 있는데요. 수강생 여러분들께 최대한 생생한 베트남어를 학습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실전에 통하는 말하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한때는 베트남어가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아서 베트남어를 완전히 포기했었다가 통번역사가 되기까지 저만의 베트남어 극복 과정을 바탕으로 그동안 배워온 교육학의 기초 위에 저만의 베트남어를 강의하고 싶습니다. 베트남어는 몇 가지 기본기를 갖추고 있다면 초급에서 중급으로 실력을 높이기가 비교적 쉬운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단어를 연결해 문장을 확장해 나가는 연습을 입으로 소리내어 반복하다 보면 한 번에 되지 않던 성조와 발음도 저절로 함께 익숙해지게 되고 결국에는 누구나 실전에서 통하는 베트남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쏙쏙 이해되는 강의, 저절로 톡톡 말하게 되는 강의, 실전에서 통하는 베트남어 강의로 조금 늦은 나이에 새로운 언어를 공부해도 누구나 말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강의로 여러분과 교실에서 함께 만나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강의실에서 만나요. Hẹn gặp ở lớp học nhé.